그럼 지금부터 김기임 할머니의 팔순잔치를 시작하겠습니다.
와!
아이고 예쁘라. 우리 수정이 잘하네.
먼저 오늘의 주인공이신 김기임 할머니께서 80년 동안 걸어오신 길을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아이고야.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축하 선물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정연이 전에 귀여운 조카지 하던 유경이의 둘째 딸 손녀 황윤정 양이 준비한 꽃 선물인데 없으니까 정연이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다시 사진 찍고.
아유. 말로 빨리 안 되네. 무슨 말로.
할머니 옆에 붙어라. 사진 찍어줄게.
천천히 해봐라.
자, 이제 꽃 다시 놔두고
가까이 가서도 한번 찍고 이제.
우리는 다 알아듣는다.
생일 축하 노래 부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어머니 생일 축하합니다.
케이크 자르기 전에 토퍼 이거 빼실게요. 이거 글자 써 있는 거. 누르면 돼. 빼면 돼요. 글자를 빼버려요.
자, 어머니 요거 손 안 밀고.
빼세요. 아, 손 들고 빼세요.
그래, 일단 어머니 손 미시고.
물좀 많아. 저리 하라고.
자, 이제 쫙 올리시면 됩니다, 어머니.
그거 한번 좀 잘 올려봐 있어.
아, 맞아, 맞아.
요거 쫙 올리면 됩니다, 어머니. 예. 쭉 올리고 있어.
쭉.
쭉 올리고 있어.
쭉쭉쭉.
쭉.
아이고.
쭉.
아이고야.
어디까지 나와, 얘?
잠깐 올려봐라.
뭐?
와, 나 왔다.
뭐 자꾸만 나오네.
아이고야.
와,
아이고야.
와.
아이고야.
아이고. 자, 축하드립니다.
저렇게 또 사진 찍어야 되겠다.
안 찍고 있다.
손녀 수정, 정민, 유빈이가 준비한 할머니를 향한 사랑이 가득 담긴 선물이었습니다.
안 찍고 있다.
할머니 팔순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이고야, 우리 수정이가
들어주시면 돼요.
자,
밀어보이소.
이건 또 뭐고?
잘라준다.
뒤로 나가고.
뒤로 나가란다.
와!
완전히 돈 칠갑이 나오네, 뭐.
그래? 진짜다.
진짜 좋네요.
축하드립니다.
아이고야. 가만히 써가 있네.
당신을 받아.
마우스가 왜 안 사라져?
아이고, 멋지네.
우리 애숙모가 결혼하기 전에는 인물이 고맙다. 예. 지금도 그렇지만은.
어머나. 아이고, 우리 오빠도 예쁘네. 아이고야.
조금만 치워봐라.
<laughs> 아유, 오빠가 저리 웃었나? 아이고, 우리 엄마도 논다, 응가.
그게 좀 치워봐.
응?
마음속으로 좀 생각을 하고 그것만 가만히 보고.
저건 누구, 시기가. 시기가, 아이고, 우리 유경이가 웃었다, 는다.
안 사라져. 안 사라져.
<laughs>
안 사라져.
아이고, 우리 오빠도 사진 좋네.
이거 안 사주지.
아이고.
이거 볼때는
고맙다. 아유, 이래하는 거 보통이 아니다, 그죠?
그래, 이걸 준비하기 위해서 얼마나 이리저리 뒤집기 살았겠네, 옛날 걸.
얼마나 이리 욕봤네. 누가 이랬노? 저건 누구고? 시기가. 이건 우리 세이가.
응.
오빠고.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그 앞을 가리고 산다.
아이고. 아이고,
아까 마우스가 왜 마우스?
아이고, 이 오빠가 살아 있어갖고 저러면 얼마나 좋겠네.
그래.
아유, 저 마이크 잡고 뭔 노래 또 부르네.
강간 잘 몰라봐.
어?
강간 잘 몰라.
아이고.
네, 마우스 거기 있어.
저리 오자고. 참 비긴 좋다.
물 잘 되네.
애기 너무 이래 언다, 아이가.
어머, 진정인데.
이모 아이가, 이모. 이모들도 있었나?
냉이도
어? 된자도 있네.
잡고 있어.
아이고, 누가 욕 샀다. 아이가, 얄그더라. 저는 수정이고.
다 우리 식구들.
아, 너희 식구가.
형님 집도 있고 아들도 있고 다.
아, 우리 유빈이도 있네.
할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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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봐야지.
윤정이가 우리.
아이고, 이 오빠는 없어도야 진짜 사랑 거겠네. 아이고, 노래소리 들은 게네 눈물이 날라가네. 아이고, 우리 오빠. <laughs> 아이고, 웃었다. 아이고, 우리 오빠 본 게 웃었다. 살이 쪄서 오봉 찍었다, 그자?
아이고, 참 내가 머리를 잘 썼네. 아이고, 이 참 살다가야 참 이런 좋은 일도 보네. 우리 세기가 날씬하네. 아이, 가만히 좀 말하지 말고 보고만 있어라. 사진이 잘 나와. 아이고, 이래 하려고 하면 보통이 아니긴데. 돌아앉는 저기 누구? 시기가.
이런 사진을 찾아낸 것만 해도 뭐.
참말로 약간 아니다. 아유, 이런 겨울이라고 또 저래 하고. 누가 머리를 저리 잘 썼노? 수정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김지인이 뭐 오늘 막.
사랑합니다.
하나, 둘, 셋.
이제 논다 됐다.
하나, 둘. 자,
아이고, 예쁘다. 우리 무스마도 좀 웃어라.
어머니 웃고 하나, 둘.
무스마도 웃어라.
오케이. 하나, 둘, 셋 해라.
하나, 둘, 셋. 와!
와.
할머니 밑에 봐야지.
유리.
아니. <laughs> 와! 네, 이렇게. 와! <laughs> 자기적인, 자기적.
응.